안녕하세요. 박수복의 예술기행 박수복입니다. 오늘은 이 가을에 가장 멋진 음악이 있는 곳에 어, 참 아름답고 멋진 교수님 한 분을 소개할 것인데요. 오늘 저희 예술기행에 처음으로 음악가를 모셨기 때문에 아마 더 풍요로워질 거라 생각이 듭니다. 김소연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가야금을 전공하셨다는데요. 원래 어린 시절부터 가야금을 연주해 오셨나요?
어, 제가 가야금을 처음 배운 건 중학교 일 학년 때였어요.
오.
사실 저희 그 다니던 초등학교가 가야금 시범학교였는데 그 당시에는 제 친구들이 이제 가야금을 배웠죠.
음.
저는 그때 피아노를 전공하고 있어서 가야금을 이제 우연한 기회에 친구들 집에 갔더니 이제 연주하고 있더라고요.
아. 네. 음.
그래서 너무 재밌어 보여서 사실은 했는데 선생님께서 너무 잘한다고 <laughs> 하셔가지고 전공자가 됐죠.
오.
그 사실은 피아노 치는 게 너무 싫었어요.
네. 음. 어.
그래서 <laughs> 그래서 더 저에게는 더 기쁜 전공길이었죠.
네. 그랬군요.
네.
운명처럼 이 가야금이 오셨군요.
네.
아, 교수님 예전에 유씨씨가 한창 유행할 때 왜 티비 이렇게 드라마 이렇게 틀었더니 그 미안하다 사랑하다 그 오에스티 눈의 꽃 그거 직접 연주하셨죠?
네. 네, 네. 눈의 꽃. 아, 예, 맞아요. <laughs> 벌써 이천칠 년 정도 영상이니까 거의 저의 첫 영상인데 얼마 전에는 저 에스엔에스로 이제 어떤 분께 연락이 왔어요.
네, 네. 음, 네.
근데 그분께서 가-, 이제 눈의 꽃 영상을 처음 접하고 가야금이 좋아서 가야금을 배웠는데 지금은 저와 같은 동문 연주자가 됐다라고 연락을 주셨어요.
음. 오.
그래서 저도 너무 놀랬고 또 한편으로는 너무 감사하기도 했죠.
음, 음. 네. 와, 멋진데요? 역시 이게 예술은 이렇게 누군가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나 봐요.
네.
네.
가야금으로 대중음악을 연주한다는 게 정말 신선한데요. 어떻게 그런 영상을 찍게 되셨는지 그 과정이 궁금하네요.
음. 사실은 영상을 찍게 됐던 거는 제가 졸업을 하고 이제 관현악단에, 국악관현악단에 입단을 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프리 선언을 하고 나왔어요.
음. 음. 오.
근데 대부분 그 당시만 해도 이제 국악과 대중음악의 벽이 굉장히 넓게 두꺼웠기 때문에 사실 어, 방향을 못 잡겠더라고요.
음, 맞아. 음.
근데 그렇다고 일반 이제 프리 선언하신 분들은 어, 작곡가분께서 곡을 주시면 그걸로 연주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데 저는 조금 좀 새로운 길을 가고 싶더라고요.
네. 음. 네.
근데 국악을 공부해 왔으니까 이제 새로운 음악을 다시 공부해야 되는 거라 꾸준하게 계속 공부를 했고, 그러는 와중에 이제 락밴드 분들하고 작업도 했었고, 뭐 재즈 편성과 함께 하기도 했었고, 뭐 그런 재미난 게 있었지만, 음, 대중분들과 가까이 가려면 전통음악을 가지고 가되 또 전통음악이 아닌 귀에 익숙한 곡이 좀 필요하겠더라고요.
음. 음. 아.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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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다 보니 영상을 좀 편안한, 많이 알고 계시는 그런 곡들을 찍게 됐죠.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가야금 전용 마이크를 고안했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참 궁금해요.
음, 네.
그게 뭔지.
어, 예. 그때 그 눈의 꽃 작업을 할 때 그때쯤이었는데, 제가 이제 락밴드랑 같이 연주를 할 때였는데, 어, 아무래도 락 음악은 뭐 샤우팅도 있고 어쿠스틱 악기가 아니고 다 일렉 악기다 보니까 사운드가 너무 큰 거예요.
네. 어. 네. 네.
그러니까 가야금이 이제 그림만 보여지는 게 아니라 실제 소리를 내려니 마이크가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기존에 한국에 나와 있는 마이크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어, 아무래도 가야금이 이렇게 뭐 이렇게 고음도 있고 이렇게 중음, 여기 그리고 또 이렇게 이렇게 저음구가 이렇게 나뉘어요.
음. 오. 아.
그러다 보니까는 이 모든 음을 받아서 원래대로 청아한 음을 이렇게 내주는 거를 재현해주는 마이크가 당시에는 좀 없었어요.
음. 음. 아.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이제 전문 엔지니어분과 함께 작업을 했는데, 음, <laughs> 결과만 말씀드리자면 실패했어요.
네. 음. 음음. 아, 그래요?
네, 그게 이제 안족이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음정을 맞추는 게 가야금의 특징인데, 그때마다 잡음이 너무 많이 들리더라고요.
아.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잡음이 안 나주는 장치도 또 넣어야 되니까 단가가 점점 점점 올라가더라고요.
어. 음. <laughs> 네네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 이게 시장성이 있을까?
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또 고유의 음색을 그대로 잡아주는 마이크를 제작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서 지금은 좋은 경험으로 두고 엔지니어 분께 이제 맡기는 걸로.
네. 음. 음. 아. 네네. 음. 네네네.
<laughs> 네.
그래도 실제로 연주를 하시는 분이 가장 그 음을 특색을 빨리 잡아낼 수 있으니까 언젠가는 꼭 다시 한번 성공의 기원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
<laughs> 네네.
요즘에 꾸준히 앨범을 발표하셨는데요. 싱글 앨범에 가야금 삼중주 퓨전 밴드까지 아주 활발한 활동을 하셨더라고요.
네. 네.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음, 다 개인 사정으로 사실 몇 년 동안 가야금을 연주를 안 했었어요.
음. 음. 네.
그때는 이제 뭐 작곡하고 편곡하고 하면서 음악 작업을 했었는데, 어, 그때 만들었었던 곡들을 이제 좋은 기회에 뭐 서울문화재단에서도 후원도 받고 뭐 좋은 기회에 이제 앨범 작업을 꾸준히 하고 있죠.
음. 음. 오. 음. 아, 그렇군요.
음.
작가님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작가님의 연주를 빨리 듣고 싶은 <laughs> 그런 욕심이 갑자기 생깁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어, 제가 그러면 몇 곡 준비해봤는데 첫 번째로 들려드리고 싶은 곡은 음, 땅콩에게 물어본다라는 재미있는 제목의 곡이에요.
네. 음. 어, 그래요? 어.
어느 날 제가 이렇게 노란 껍질에 쌓여있는 딱딱한 땅콩을 보는데 그 땅콩의 껍질이 먼저 생긴 걸까 아니면 알맹이가 생기고 그만큼만 껍질이 생긴 걸까 궁금하더라고요.
네. 음, 음, 음.
근데 문득 생각해보면 우리가 나는 내가 성장하고 싶은 만큼 크는 사람일까 아니면 유리벽이 보이지 않는 유리벽이 나를 막고 있는 걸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잖아요.
와. 음. 와. 음.
그래서 저, 제가 이제 삶을 살다 보니까 음, 보이지 않는 그런 유리벽보다 나의 제한, 나를 제한하는 건 사실 나고 나를 성장시키는 것도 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만드는 곡인데 사실 <laughs> 주제는 굉장히 무겁지만 굉장히 유쾌하고 귀여운 멜로디의 곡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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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그래요. 와, 역시 우리 교수님은 단순히 음악가이시기도 하지만 또 이렇게 철학을 담아서 한다고 하니까 더욱 기대됩니다. <laughs> 네.
네, 첫 곡 땅콩에게 물어본다 들려드릴게요.
네. 그래요.
네.
음.
너에게 묻는다 꿈이 있느냐고 노란 껍질 속에 꿈꾸고 있냐고 내가 정한 걸까 나의 꿈의 크기 내가 정한 틀이 비좁진 않을까 알맹이가 먼저 생겼는지 껍질 먼저 생겨났는지 알 수는 없지만 처음부터 내가 만든 벽 안에서 나를 누르던 그 모든 것 버리고 싶다. 나아가려 해도 나아지려 해도 나를 뒤흔드는 비겁한 현실들 나에게 묻는다. 꿈꾸고 있냐고. 내가 정한 거야 내 꿈의 크기. 더 넓은 세상 펼치고 싶은 날개, 내 안에 모든 꿈들은 사라졌나. 나가고 싶어 움츠려 있던 나의 꿈, 나의 모든 것 정해져 있지 않은 내 미래와 이젠 만나고 싶다. 알맹이가 먼저 생겼는지 껍질 먼저 생겨났는지 알 수는 없지만 처음부터 내가 만든 벽 안에서 나를 누르던 그 모든 것 버리고 싶다. 이젠 이루고 싶다.
와, 정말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가야금 소리를 이렇게 가까이에서 듣는 것도 오랜만이고요. 그리고 아, 이렇게 가야금 소리가 아름다웠나? 절로 감탄이 나오네요. <laughs> 교수님 생각하셨을 때 가야금의 매력 어떤 걸까요?
음. 어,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가야금, 전통 가야금은 사실 열두 줄이잖아요.
음. 네, 네, 네.
그 열두 줄 가야금이 사실 뭐 대한, 우리나라 최초의 악기이기도 하고 전통음악을 연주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솔라, 도레미 이렇게 다섯 음계를 쓰고 있거든요.
아.
근데 요새 이제 들으시는 현대음악은 그 솔라, 도레미만을 가지고 재현하기에는 굉장히 제약이 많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점차점차 이제 악기가 개량이 되고 지금 보이시는 이렇게 이십오 현 가야금이 지금 현재까지 나와 있는 개량 가야금인데 음, 이렇게 악기를 이제 꾸준히 개량을 하다 보니까 어, 주변에서 소리가 너무 아름답다, 하프 같다 이런 말씀 굉장히 많이 해주세요.
음. 아. 음. 네, 네, 네.
그러니까는 사실은 음, 연주자로서는 그게 굉장히 가야금의 정체성에 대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음.
현이 많은 악기다 보니까 비교가 되는 건 사실 당연한 건데, 음, 가야금의 현이 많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가야금에는 가야금만이 가지고 있는 음색이라던가 또 아니면은 왼손이 가지고 있는 그런 매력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보여드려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사실 연주할 때 그 저뿐만 아닌 모든 연주자분께서 항상 그게 숙제이고 약간의 도전 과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네. 음. 음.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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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우리 미술도 고전 미술에서 현대 미술로 넘어오면서 다양하게 발전하고 있거든요.
음. 아, 네.
아마 지금 교수님이 하고 있는 이 예술 행위가 훗날에는 또 이게 고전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아, 그럼요.
네네.
네, 맞습니다.
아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다음 곡도 바로 들어봐야죠. 이번엔 어떤 곡일까요? 궁금하네요.
네, 이번에도 창작곡인데 그리다라는 그리움에 대한 노래예요.
네. 음.
어, 이 곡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솔라도레미 기본 전통 음계를 기본으로 가지고 가는 음악인데 어, 진도아리랑을 모티브로 만든 곡이에요.
음, 음. 네. 음.
진도아리랑의 대목을 보면 어, 문경새재는 웬 고갠가 굽이굽이가 눈물이 난다라는 대목이 있어요.
음. 네.
근데 그 문경새재가 그 하늘을 나는 새도 너무 험해서 넘기 힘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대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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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나를 떠나간 그 님이 사실은 내가 싫어서 못 돌아오는 게 아니라 이 고개가 넘기 힘들어서 못 오는 걸 것이다 라고 나를 위안하는 그런 애처로운 노래죠.
음, 음. 네. 아, 그렇군요.
네.
<laughs> 네.
아, 예전에 교수님이 또 지하철 역사에서 공연 많이 하셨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어, 아, 네. 엄청 오래전 얘기네요. 네, 맞아요.
네, 네.
어, 사실 연주자나 예술가 입장에서 큰 무대에 선다는 것만큼 좀 의미 있는 보람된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죠.
자부심도 크고 박수도 많이 받고.
음,
근데 실제로 이제 티켓을 사서 오시는 분들은 저의 음악에 선입견이 없으신 분들인 건 분명해요.
음, 음, 음.
막 너무 감사한 분들인데 저는 생각을 조금 달리 했었어요.
오,
그러니까 나의 음악에 선입견이 있는 분들과 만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랬던 이유가 사실 이 가야금 또 국악은 음, 많은 시간 동안 사랑을 받지 못했던 시절이 분명히 있었어요.
네. 음, 음. 어, 있었죠. 음,
지금도 아주 많은 사랑을 받지는 못했지만, 어, 제가 음악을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그런 갭이 너무 컸기 때문에 실제로 국악이 좋아서 오시는 분들은 늘 응원해 주시지만 내 생활 속에 음악이 없는 분, 국악이 없는 분들을 진짜 만나서 그분들에게 내 음악을 생활화 시켜준다는 게 사실 음악인으로서는 굉장히 큰 네, 목표였단 목표였겠죠.
음, 음, 음. 네. 음. 어, 네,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공연들을 다녔었고, 뭐 해외 공연도 마찬가지고, 뭐 하우스 콘서트나 이렇게 작은 무대여도 직접 만나볼 수 있는 것.
네. 음. 아,
사실 우리 민요 아시겠지만 그냥 대중들이 누구나 삶 안에서 부르는 노래였죠.
음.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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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문적인 지식이 없어도 되는 거였는데, 이제 대중음악은 그렇지만 사실 국악은 그 안에 묻어있질 못해서 어, 일껏 들으려고 하지 않으면 듣기 힘들지 않을까.
네, 네. 음, 그, 음, 음. 네.
그래서 뭐 지하철 역사도 마찬가지고, 어, 가까이서 제 음악을 들어주실 수 있는 분들에게 다가가려고 노력했던 것 중에 하나였어요.
음. 오. 대학에서 이렇게 강의를 들으시면서 저도 아, 저분 어떻게 저렇게 멋진 악기를 연주하실까 늘 궁금했거든요.
음. 네. <laughs>
그 좀 설명 좀 부탁드려볼까요?
네. 어, 제가 강의를 다닐 때 사실은 강의를 시작하면서 항상 몇 가지 질문을 드려요.
네. 네.
뭐 가야금을 접해보시거나 뭐 배워보시거나 뭐 아니면 관심이 좀 있으실 분들이 계신가 여쭤보고, 또 하나는 우리 전통 음계가 뭔지 아시냐라는 걸 꼭 질문을 드리는데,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우리의 것에 대해서 모르시는데 관심도 없으시더라고요.
음. 네. 음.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강연을 다닐 때마다 늘 그게 안타까웠고, 강연을 횟수를 거듭해 갈수록 약간의 사명감이랄까요?
음. 네, 네, 네. 음. 어, 그래요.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 저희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음, 우리 전통 음계가 뭔지 알아?
네. 음.
라고 이제 물어보면, 그렇죠.
우리는 그냥 궁상각지요?
네, 맞아요.
<laughs> 네, 네, 네.
사실 저도 그렇게 배웠고, 저와 같은 세대의 분들이시라면 아마 궁상각치유를 자신 있게 말씀하실 거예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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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사실은, 어, 궁상각치유는 중국의 음계예요.
에?
네.
근데 우리는 왜 그렇게 배웠는지 요새는 이제 제대로 잘 배우고 있다고 들었는데 저희 때만 해도 잘못된 정보를 배웠던 것 같아요.
음. 네.
사실 우리의 전통음계 십이율명이라고 정확한 열두 음이 있어요.
음. 오.
황대태, 협고중, 유임이, 남무응. 자, 이게 사실은 그 피아노에 검은 건반, 흰 건반 모두 합친 거랑 정확한 일치하는 음계예요.
음. 음. 우와.
너무 아름답고 훌륭한 음계가 우리에게 있는데 사실 우리는 몰랐던 거죠.
네네.
그래서 이런 음계를 이제 많은 분들이 모르셨던 거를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많은 보람을 느끼고 약간의 사명감도 생기고 그렇게 하면서 강연을 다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네. 아, 네네네. 음. 네. 저도 오늘 아주 가슴으로 배웠네요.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아유, 창피해. <laughs> 아까부터 저 의자 밑에 예쁜 가방이 하나 있는데 저 가방은 혹시.
아, 가방, 아, 예. 제 소지품을 가지고 다니는 가방인데요.
네네네.
아, 사실 좀 낡아서 이렇게 좀 작은 가방인데 이 그림이 그려 있는 게 사실 저에겐 약간 부적 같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가방인데 어, 그림이에요.
음, 음, 음. 아, 오. 네네.
<laughs> 예, 사실 저희 아이가 어릴 때 유치원에서 그림 그린 건데 사실 제가 이걸 들고 다니는 걸 아이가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네네, 그렇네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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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네. <laughs> 못 그린 거죠, 이제.
어째서? 어.
좀 언니가 되고 크다 보니까 그 그림이 자기 생각 같지 않은 거예요.
음. 네.
이제 좀 모자라다고 생각하는지 제가 그걸 가지고 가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사실 저는 아이가 저에게는 큰 음악의 힘의 원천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약간 부적 같은 의미로 늘 공연을 다니거나 강연을 다닐 때 이 가방을 가지고 다닙니다.
아. 음. 음, 음. 네네네. 음. 아, 그렇군요.
네.
아, 근데 이 아이가 지금 꽃밭에 하늘이, 하늘에는 푸른 구름이 있고 꽃밭에 있는데 또 태양이 뒤에서 엄마를 이렇게 비춰주듯이 아이를 비춰주듯이 이렇게 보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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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네.
아, 진짜 부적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정말 교수님이 훌륭한 교수님이 될 수 있게끔 아이의 에너지가 이곳에 다 들어있는 것 같네요.
네. 네.
아, 좋아 보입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오늘은 가야금 연주자 김소연 교수님과 함께 했는데요. 오늘 어떠셨나요?
어, 일단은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사실 연주자들이 설 수 있는 무대가 거의 없어진 상황에 이렇게 좋은 자리 초대해 주셔서 저를 조금이라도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음, 음. 네.
또 저의 남은 또 다른 음악 세계도 더 좋은 기회에 또 <laughs> 만나 뵙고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다는 생각 해봅니다.
네. 아, 우리 교수님 아주 오늘 특별한 이렇게 대화를 했는데요. 앞으로도 자주자주 나오셔서 대한민국 곳곳에 이 우리 전통 가요, 우리 전통 음악을 많이 예, 퓨전화 시켜서 어, 그렇게 여러 발전적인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김소연 교수님의 마지막 연주를 들으면서 저는 다음 주에 돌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